자, 끝까지 책임지는 방송 게임스톱 사태로 재평가의 기회가 된 에이치엘비 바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판 게임스톱에 띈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지금 사도 될까? 향후 주가 상승폭 크지 않을까? 미국과 상황은 다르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공매도 이슈에 급등한 정말 그 이후에 그 다음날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가 상승이 십사 점 오일 퍼센트, 칠 점 이이 퍼센트. 자, 코스피 공매도 잔액 일 위 셀트리온, 그다음 코스닥 공매도 잔액 일 위 에이치엘비. 자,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는 이 공매도와 지긋지긋한 전쟁을 했던 회사들이죠. 자, 에이치엘비 주주들이 불법 공매도 세력 때문에 단단히 화가 낸 상태. 자, 얼마나 답답했으면 청와대 게시판에 변종 공매도 시세 조정하는 땡땡 신한금융투자입니다. 압수수색 요청합니다. 네이버에 보면 신한 불법 공매도가 일 위에 올라올 정도로 정말 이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강력하게 청원을 올린 거죠. 자, 사건의 경위를 보겠습니다. 어, 유럽 암막회 관련해서 장 초반 이십일 퍼센트 급등했는데 상승폭이 칠, 팔 하다가 결국 삼 점 육으로 알렸죠. 그때 보시면 신한금융이 순매도를 이십삼만 주. 근데 육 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역시나 가장 순매도가 많은 창호 역시 신한금융투자. 이렇다 보니까 이 에이치엘비 주주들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항상 루머 때문에 힘들어 했었는데 이렇게 계속되니까 어, 에이치엘비 주주들이 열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 이런 부분이 어떤 적도 한번 있었냐면요. 보시면 주가 일곱 배 급등한 에이치엘비 공매도 세력이 한 방. 이거는 작년입니다. 유럽 종합에서 약효 입증 결과 석 달새 주가 일곱 배 공매도 거래량 급증, 공매도 가열 종목으로 지정, 업계 악재업내에서 주가 하락세 공매도 세력 손실 가능성 크다. 뭐 이런 얘기 나왔어요. 그때 주가 어떻게 되냐 보시겠습니까? 여기서 칠백 퍼센트인데 여기서 바닥 대비해버리면 천 퍼센트 갖고 공매도 세력 이때 아시죠? 진짜 뭐 하나 실패했다고 완전 언론 기사부터 해서 내리기 장난이 아니었죠. 그러면서 공매도들 잔뜩 들어왔는 상태에서. 근데 이거를 그냥 위에서 때려서 올려버린 거죠. 누가? 개인들. 자, 에이치엘비 대차 거래 잔고와 공매도 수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늘어버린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큰 소식. 근데 보십시오. 공매도 투자는 골드만삭스, 모건, 메릴, 크레딧 스위스 대부분 외국계, 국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관 중에서 보면 대표가 삭발까지 한 그런 회사도 있었다. 항상 이 공매도는 기관과 외국인 싸움이었다는 거예요. 개인만 항상 당했어요. 그때 한번 에이치엘비가 강하게 뭉쳐서 이겨버렸었죠. 자, 근데 이런데 지금 최근 아이엠에프에서 보면 안드레아스 바워 아이엠에프가 지난 구월 금융당국 공매도 금지 조치를 육 개월 연장한 뒤 아이엠에프 우려 표명한 뒤 이번에도 공매도 재개를 공격 추진. 누구를 위해서 한다는 얘기죠. 도대체가.
자, 공매도 금지가 장기화 숨기도 공매도 금지고 낙인 해외 자본 이탈 증시 가열 같은 부작용 나가라고 하세요. 나가라고. 그렇게 그런 걸로 공매도 하나 때문에 외국 자금 이탈한다. 그런 세력들 분명히 약한 세력이고, 저희 나라가 갖고 있는 위상, 그 다음에 증시의 이런 속도, 어떻게 보면 게임스톱도 저희 나라 국민들이 만들어낸 것 중에 하나 작품이거든요. 그런 거를 공매도 금지한다고 그냥 똑같이만 해주면 왜 금지를 연장을 안 하겠습니까? 이런 부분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보이고요. 자, 공매도 장고 일, 이 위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서정진 악용대 금융감독 감시 기능 약하다. 진양곤의 금감원의 조사까지 요청할 정도 시세 조정 침해 분명히 있다. 제가 볼 때 땡땡 회사를 얘기한 거겠죠. 자, 공통점 제도 및 팔 년간 금융당국 뭐 했나 강하게 어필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서정진 회장 같은 경우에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공매도 투기 세력 때문에 지쳤다. 나 주식 전량 자국적 제약세 매각하겠다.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 소액 주주들을 이 강하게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을 직무유기로 혐의를 검찰하고 지금 또 이 소액주주 한투 모임과 관련해서 강력하게 해서 공매도 세력을 잡아달라. 그리고 에이치엘비 강력한 서로 윈윈을 하는 거죠. 진짜 제가 봤을 주주 모임 중에 지금 셀트리온 모임이 가장 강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한투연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주주연과 연대를 해서 국민주는 무책임 공매 금융에 이렇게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치엘비가 공매도 세력을 당할 만큼 약한 회사냐? 자, 보시면 많은 신한, 어드밴스, 이뮤노미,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정말 많은 회사들이 어떻게 보면 다른 회사 같으면 이 하나 갖고 먹고 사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런 게 몇 개나 지금 포트폴리오를 엘비라부터 시작해서 몇 개를 지금 이렇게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 에이치엘비가 뭐 어떻게 하나에 무너지지 않는 회사, 여기서 이렇게 하나하나의 씨앗을 맺으면 정말 우리나라도 존슨앤존슨 같은 글로벌 제약사를 하고 있는 회사가 분명히 있지 않나. 그렇게 보면 그에 가장 가까운 회사가 현재로는 에이치엘비라는 거죠. 자, 최근에 가장 최근에 나온 리포트인데 올해 관련된 내용들. 자, 자, 가장 큰 이벤트는 자에서 이뮤노믹 테라피틱스 개발 중인 자가 수익상 세포실에서 임상 이상 결과 발표. 자, 리보세라닙 선양낭 포함 임상 이상 결과 상반기에 발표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글로벌 삼 상 환자 모집 구십오 퍼센트 돌파. 삼 상도 끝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리보세라닙 위암 D, 어, nda 코로나 이슈를 계속 밀어냈지만 이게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지금 임상 결과 발표 기술처 주요 이벤트가 어, 나올 또 가능성도 있고요. 한두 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에이치엘비는 말이죠. 어? 그리고 차트 한번 보시면 이게 이 부분이 코로나 시점입니다. 이 부분이 코로나 시점 상승을 했다가 정말 크게 상승하면 했죠. 이때 공매도였습니다. 그죠? 공매도 세력 물리친 날. 그리고 코로나 시점에도 이 시점인데 주가가 안 내려요. 이 의미는 뭐예요? 주가가 오르지를 않았기 때문에 더 내려가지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 꿋꿋한 악취의 공매도에도 말이죠. 어떻게 보면 공매도가 그런 관련된 이유도 좀 있겠죠. 그래서 이 모든 걸 봤을 때 에이치엘비 정말 제가 에이치엘비 방송할 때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거든요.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이 정말 좀 강력하게 모임을 가지시거나 이렇게 좀 하셔서 이 에이치엘비는 내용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매도세를 이긴다. 이 에이치엘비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셀트리온처럼 못 가라는 법이 있겠습니까? 그죠? 충분히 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불여우 재미난 주식 이야기에서 방송 시간이 얼마 되지는 않지만 카톡에 한두 분씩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이십 년에 대한 제 노하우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종목 추천이나 종목 상담은 절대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유료방이나 그런 데 가서 하십시오. 주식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원하시고 정말 유사한 개인 리딩이 절대로 아니란 거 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